다 같이 약속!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철인 간호사입니다. 어, 최근에 한 의학 드라마를 좀 보고 있는데요. 어, 보다가 이제 더 이상 안 봐요. <laughs> 어, 그냥 뭐 재미로 보면 보겠는데, 어, 그 드라마 속에 비춰진 간호사의 모습들이 너무 저평가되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너무 당연한 모습일 수 있다라고 일반인 분들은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희가 일하는 이런 부분들이 어, 굉장히 좀 안타까운 부분들이 많아요. 이제 간호 외전에서 음, 좀 인식 개선할 수 있는 이런 영상을 좀 남겨볼까 합니다. 아, 오늘은 뭐 이케이지를 비롯해서 여러 질문들에 대한 전반적인 답변이 될 수 있겠다 생각이 들어서 음, 먼저 심근은 불수의근으로 나의 의지와는 무관하게 움직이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에스에이 노드에는 제주도의 집처럼 담벼락이 낮고 누구나 쉽게 들락날락 할 수 있도록 잘 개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곳으로 플러스 이온이 스물스물 계속 끊임없이 들어오면서 자동적으로 계속 전기자극을 일으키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natural pacemaker 이렇게 부르기도 하죠. 이런 자극을 일으키고 에스에이 node 주변에는 자율신경계가 많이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교감과 부교감의 자극으로 빠르게 뛸지 느리게 뛸지를 조절하게 돼요. 심장에 분포되어 있는 신경 전달이 우심방에서 좌하방으로 내려가게 되는 거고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심실에 결국은 좌각과 우각까지 이렇게 흘러가게 돼요. 우리가 사지유도를 보고요. 그리고 흉부유도를 봐요. 사지유도를 볼 때는 우리가 lead 일, 이, 삼가 있고 그리고 에이브이알, 에이브이엘, 에이브이에프가 있어요. 요 총 여섯 개는 우리가 전면에서 심장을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우리가 브이 원부터 브이 식스를 흉부유도라고 하는데 이거는 심장의 뒷면까지 볼 수 있는 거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전도계에 대해 알려드려야 하니까 크게 이케이지를 가지고 우리가 뭘 하느냐를 생각해 볼게요. 첫째는 전도계에 문제가 있는지를 파악할 수 있고, 둘째는 관상동맥의 문제로 전도계의 문제가 올 수 있어요. 즉, 전도계로 심장 근육의 문제를 본다는 이야기죠. 우리가 앞 영상에서 구조를 알아봤듯 크게 심방과 심실의 문제로 나누어 볼게요.
이 하나하나는 지금 다루지는 못하고요. 분류만 하는 거예요. 그럼 방금 말씀드린 이런 문제는 이케이지를 통해서 판단해야 하는데, 이케이지는 이 하나만 알면 환자 케이스를 통해서 스스로 공부하는 방법을 익힐 수 있다고 생각돼요. 그래서 알려드리는 거고요. 자, 이 그림을 보시면 우리가 이 결과물을 획득해서 보고 판단해야 하는데, 우선 흉부유도와 사지유도를 볼까요? 여러분, 뭐든지 우리가 약속과 원칙을 정해요. 마라톤을 보면 이건 하지 말아라, 이건 해야만 한다는 그런 룰이 있잖아요. 에이이디 패치나 졸로 쇼크를 줄 때 하나는 우측 쇄골 밑에, 또 하나는 좌측 젖꼭지와 액와선 근처를 기준으로 잡아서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건 심장의 전도계가 방향성을 갖고 있기 때문이에요. 즉, 우상에서 좌하로 흘러가는 거죠. 이건 약속이에요. 이걸 가지고 우리가 사지유도와 흉부유도를 모는 종이에 표현을 하는 거고요. 자, 그럼 사지유도는 에이브이엘, 에이브이알, 에이브이에프 자신이 플러스가 되는 거고요. lead 일부터 삼는 lead 일은 왼팔이 플러스 이렇고, lead 이는 다리가 플러스, lead 삼도 다리가 플러스 이렇게 돼요. 즉 전기의 흐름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흘러가는 거고요. 이건 정해진 약속이에요. 전기는 우상에서 우하로 X와 Y축의 합으로 전기 방향이 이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럼 우리가 EKG 용지를 볼 때 사지유도의 일, 이, 삼와 에이브이엘, 에이브이에프는 전기의 방향과 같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모양으로 나오는 거고요. 에이브이알은 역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뒤집혀진 심전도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사지유도의 브이쓰리는 큐알에스의 진폭이 위아래로 동일하지만 브이원과 브이투는 전기 방향과 다른 각도로 향하기에 아래쪽으로 흐르는 거고요. 브이포부터 식스까지는 같은 방향이기 때문에 위로 향하게 될 거예요. 자, 이 원리도 하나의 예를 들자면 만약 심장의 근육이 굉장히 비대해져 있어요. 방향이 가장 가까운 쪽이 큐알에스의 키가 커지는 거겠죠. 예를 들면 씨오피디 환자의 경우는 폐고혈압이라는 이런 부분도 고려를 해야 돼요.
그러면 브이원, 투의 큐알에스가 위로 향할 거예요. 반대로 좌심실이 비대해져 있다면 브이식스의 키는 비정상적으로 또 커져 있을 거예요. 이런 이유로 사지와 흉부유도를 통해 환자 상태를 평가하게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심전도의 좀 전반적인 흐름을 잡아드렸고요. 그리고 어 제가 다음 이제 추후에 좀 자세하게 나간다는 영상은 환자 케이스를 하나하나 묶어서 어느 때 페이스메이커를 해야 되고, 그리고 cardioversion이라는 것도 뭔지 뭐 여러 가지 케이스별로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이렇게 하나의 묶음을 통해서 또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